안녕하세요, 제니아빠 조알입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출산선물세트 2번 패키지 언박싱을 해볼까 합니다. 앞서 1번과 2번 모두 10만원 상당의 패키지라고 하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체온계의 유무입니다. 저 같은 경우 비접촉식 체온계를 따로 구비해둔 상태라 2번을 선택했네요. 참고로 1번 패키지에는 이렇게 귀에 삽입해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귀 체온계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접촉식을 써본 결과 접촉 방식보다 활용도가 뛰어나고 수시로 아기의 체온을 재기도 편리했습니다. 그래서 비용을 좀 더 지불하실 수 있다면 저는 비접촉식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2번, 2번이라고 적혀있고 소중한 아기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본 출산 축하용품은 우리 시에서 조성하고 있는 출산 장려기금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아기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거는 짱구 베개. 보통 아기들 베개는 앞에 이렇게 면 소재가 있고 뒷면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같은 계절에는 메쉬 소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신생아라 아직 이 짱구 베개를 쓰기에는 베개가 높은 것 같아요. 나중에 어느 정도 애가 크면 이 짱구 베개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수면조끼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이즈가 90호네요. 90호면 아직은 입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아, 중간에 단추가 있는 거 보니 이 양쪽으로 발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잠이 더 잘 오는 건가? 뭐 언제 쓰는지 정확하게 용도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수면조끼 패드인가? 뭐지? 유아 블랭킷. 이건 담요네요. 네, 이 정도 사이즈의 담요 유용할 것 같아요. 이건 토퍼? 그 뭐라고 하죠? 토퍼는 아니고 바닥에 까는 거? 패드? 패드 같은데 여기 보시면 방수 패드네요. 사이즈가 제법 큰 것 같아요. 아, 이거 보니까 아기 침대 사이즈에 딱 맞을 것 같아요. 사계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수 패드는 없었는데 딱 필요했던 아이템이네요. 이거는 청기저귀인데 청기저귀는 총 5장이 들어있거든요. 저의 육아 한 달째 경험을 비춰봤을 때 이런 청기저귀가 되게 유용해요. 이렇게 펼치면 사이즈가 넉넉해서 속싸개로도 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속싸개나 뭐 목욕할 때 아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덮어주는 용도, 아니면 여름에는 가볍게 혼이불, 여름 이불로 쓰셔도 가능합니다. 청기저귀를 기저귀로 사용하시는 분은 아마 없겠죠? 네. 용도는 기저귀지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클렌저. 아, 이건 아기 body wash네. 아기 body wash가 들어있고 같은 브랜드의 이건 로션이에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부산광역시에서 제공하는 출산 축하 선물 세트 2번 패키지 언박싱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출산 축하 선물 세트는 지역마다 상이하지만 대부분 비슷한 구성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도 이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초보 엄빠들 힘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